네, 오늘은 삼성 삼백육십 도 원형 천장형 에어컨 분해 방법이고요. 우선 이제 커버 필터 떼는 거는요, 반시계 방향으로 잡고 하나 돌리면 빠지고요. 다음에 이 필터도 뭐 필터도 그냥 빼면 되죠. 그리고 다음에 이제 이쪽 커버를 떼고, 다음에 이제 이 안쪽을 순서대로 순서적으로 이제 분해하면 됩니다. 나사는 보이고 이제 각 위치에 각 위치에 보면 어디서 어떻게 빼라는지 다 표시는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마킹을 보고 분해를 하면 됩니다. 이 커버를 떼는 거는 이제 구조를 알아야 되는데요. 그냥 떨어지면 이게 잘 안 떨어집니다. 안에 이제 어디 걸렸는지 보면 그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그 뒤쪽을 돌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커버 뒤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걸리게. 아, 요거는 작업 빼야 되고, 이제 네 귀퉁이가 있는데 요거만 작업 빼서 되지는 않고요. 이쪽으로 보면 이쪽 걸리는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위에서 이렇게 찾아가면서 찾아가면서 그 부분을 건드리면 요게 톡톡 빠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빼면 됩니다. 근데 외부 판넬 보시면 이쪽에 이제 걸리는 부분이고, 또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걸리니까 요거까지 빼야 이제 풀리고요. 요게 총 네 개가 있습니다. 귀퉁이에 총 요쪽에 하나, 큰 것도 네 개, 그거에 이제 중간에 이제 작은 거 한 네 개, 해가 총 여덟 개가 있, 있으니까 걸린 부분을 빼면 이렇게 빠집니다. 네, 다음 거를 분해하면 되는데, 요거를 분해할 때 여기 이제 그 부품에 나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 나사를 빼고, 뭐 당기는 부분이 있으니까 당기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뭐 손가락 넣어가지고 네, 빼주면 되고요. 요 당기는 부분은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눌러줘야, 예, 빠지기가 가능하고요. 다음에 이제 피씨비 부분에 커버를 떼고, 이제 삼성 제품은 피씨비도 다 분해해야, 통신선하고 전원선을 다 제거해야 이제 피씨비를 뗄 수 있고요. 드레인도 그렇게 해서 이제 드레인 홈으로 나오기 때문에 피씨비를 제거해야 됩니다. 당연히, 어, 차단기는 내리고 작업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모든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전원선하고 통신선이 있습니다. 그 전원선하고 통신선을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피씨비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뭐 통신선이든 전원선이든 순서대로 하면 되고요.
통신선을, 어, 통신선을 제거하고요. 통신선은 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원선은 이제 두껍겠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 킬로그램짜리니까, 아, 그거에 준해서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드레인 홈으로 다 나갑니다. 아, 나가서 빼줘야 이제 드레인을 제거할 수가 있고요. 이거 보시면 이제 접지 표시거든요. 예, 접지선은 별도로 다 이제 빼야 이제 작업이, 작업이 되는 거고요. 전원선 부분은 요 부분이니까, 예, 요거는 이제 제거를 하고, 말했듯이 이제 접지선도 같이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전선을 빼는 거는 뭐 간단합니다. 전원선 뭉치 하나 하고, 어, 통신선 뭉치 하나 하고, 어, 통신선 뭉치 하나 하고 빼면은 일단은 외부 전원에서 그 실외기하고 실내기 연결하는 거 끝나고요. 이런 잭들을 그냥 다 빼주시면, 빼줘가지고 하시면 요 피씨비는 이제 뺄 수 있고요. 요 저기 온도 센서하고, 어, 뭐 구조는 다 동일합니다. 이게 뭐 천정형이라고 별도로 뭐 다른 것도 없고 뭐 똑같습니다. 벽걸이나 천정형이나 이 스위치 나오는 거는 다 똑같으니까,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나와 있는 선들을, 여기서 나와 있는 선들을 차례대로 다 빼주면 됩니다. 자, 일단 이제 커넥터들을 요렇게, 요렇게, 그다음에 요렇게, 아, 요렇게 다 뺐고요. 어, 그래서 요렇게 빼주면은 피씨비에, 피씨비에 있는 것들은 다 빼줬습니다. 이거 뭐, 저, 시-, 온도 센서가 이게 잘 안 빠져서 그냥 빼버렸고요. 어, 빠질 수 있으면 빼면 되고요. 다음에 나사 풀러서 이걸 빼주면 됩니다. 나사는 이쪽에 하나 있고요. 이쪽에 하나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피씨비를 제거해 주면 되고요. 피씨비 빼주고 요 판을 빼주면 되고요. 요 판은 뭐 보이는 나사들 이쪽에 하나 있으니까 이거 빼주고, 다음에 여기 있고, 네, 이제 빼주고요. 요게 이제 걸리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음. 눌러주면 빠지고요. 네, 눌러서 빠지고, 눌러서 빠지고, 눌러서 빠지고, 눌러서 빠지고.
이제 어, 요거는 이제 빠지게 됐고요. 이제 드레인판을 내리면 됩니다. 드레인판 내리면 되는데, 어, 드레인판 나사가 있으니까, 아이 벌레다. 나사가 있으니까 나사대로 이제 다 풀어주면 이 커버를 빼면 되고요. 네, 이제 이제 드레인판을 이게 통째로 뽑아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따로따로 뽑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스가 여기 두 개 있고 총 네 귀퉁이에 그 여덟 개가 있고요. 보이는 나사는 다 외곽 쪽에 있는 나사들은 다 풀어주면 됩니다. 이제 이 드레인판 자체가 내려오게 되니까 일단 포웨이보다는 무겁습니다. 이게 또 무거우니까 이제 조심하셔야 되고요. 빼기 위해서 통신선하고 전원선을 이 홈으로 다 잡아 빼야 됩니다. 외부 쪽에 보면 통신선하고 전원선이 이제 홈으로 들어오니까 이제 그거를 빼주면 되고요. 이 나사를 다 빼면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나사를 빼고, 요거 뺄 때 떨어지니까 요쪽하고 대각선 귀퉁이하고 대각선 귀퉁이하고 하나는 남겨놔야 됩니다. 어느 쪽이든 간에 하나는 남겨놓고 해놔야 이게 갑자기 떨어지진 않, 않거든요. 음, 나사 두 개를 남겨놓고 드레인에 연결된 것들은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레인을 내릴 때 툭 떨어지니까 밑에 받쳐서 하나씩 하나씩 빼줘야 됩니다. 뭐 어깨로 받치든 뭐 머리로 받치든 한 사람이 받치든 받쳐줘서 해야 이게 떨어지지 않고요. 요거를 띄면은 아, 이렇게 남게 되고요. 팬을 띄고 팬을 띄고 요 모터는 그 안 띄는 사람이 있는데요. 보양해가지고 뭐 작업하기 나름인데 가끔 실수가 이 한 번씩 이게 고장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 들어가면 이건 바로 고장납니다. 그러니까 이 떼는 시간 얼마 안, 들, 안 들어가고 보양하는 시간이나 떼는 시간이나 큰 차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떼고 작업하는 게 뒤탈도 없고 깔끔합니다.
그래야 뭐, 저 뭐, 탈날 일이 없고요. 네, 모터는 십삼 밀리미터고요. 어, 십삼 밀리미터로 어, 띄면 됩니다. 네. 네, 이제 드레인판에서 위쪽에 이제 양쪽 모터하고 요거를 더 분해를 해야 되는데, 일단 뛸 때 드레인판 드레인 홈에 보면 이제 각 그 배출구, 소출구에 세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세 개 있으니까 아홉 개. 뭐 보이는 나사 그냥 뜯으면 됩니다. 뭐 그 크게 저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 보이는 나사들을 다 제거해 주고요. 다음에 이제 요 홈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여기 걸쇠. 네, 걸쇠 부분을 떼면 아, 이렇게 분해가 되고요. 이제 드레인판에 이제 커버를 떼기 위해서는 이쪽에 보시면 이 걸려 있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떼주면은 이게 지금 여섯 개인데요. 일일이 다 해서 떼주면 되는데, 이 걸쇠 부분을 이제 커버 뒤쪽이 뒤쪽이 이쪽이 빠집니다. 이게 해당되는 그 걸쇠 부분을 아니, 떼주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하면은 아, 이쪽 이제 각 모터, 어, 각 모터, 팬 모터 부분에 이제 최종 팬 모터 부분에 커버가 떠지게 되는 거고요. 뭐 위치는 실화가 있으니까 그거하고 맞추면 되고.
다음에 이제 이거 세척하기 위해서는 요 각자 요 세 개를 뽑아야 됩니다. 숫자가 있습니다. 옆에 보면 아, 이 번하고 삼 번하고 이제 일 번만 숫자가 없는데, 뭐 이게 헷갈리면 이 번 여기 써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 번 써놓고 여기 삼 번은 삼 번 써놓고 이 번은 이 번 써놓고 나머지는 일 번 하면 되고, 나사 풀어주면 됩니다. 일단 당연히 나사 다 풀어주고요. 이거는 요건 이렇게 빠지고, 어, 선대로 이제 정리돼 있으니까 선대로 이제 다 뽑아주면 되고, 요것도 빼야 되는데요. 커버하고 이거 빼주고, 자, 요것도 당연히 커넥터 부분은 이제 빼주면 되고요. 저 삼 번 모터도 떼주고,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떼줘야 될 건데요. 이제 보이는 나사들을 제거해 주면 됩니다. 요거 보는 것처럼 여기 걸려 있으니까 이렇게 떼주면 되고요. 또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이제 요거는 떼주면 되고, 이렇게 이것도 세척을 하면 되고, 요건 이렇게 해서 떼면 되고요. 뭐 이거는 떼서 어, 정리를 하면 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 부분도 떼줘야겠죠. 예, 뭐 이걸 열어서 잭을 빼든가 선 자체를 빼든가 그래서 빼주면 되고요.
자, 이제 이거를 그대로 세척을 하면 됩니다. 이제 원형 에어컨 분해는 이걸로 다 끝났고요. 뭐 세척하는 거야 이제 세척을 해서, 어, 다시 조립을 할 겁니다.